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정선읍 내에서 천혜의 경관이 숨쉬는 동강길 따라 약 15분 거리에 동강 귤암교 건너 계곡으로 약 1km 안으로 들어가 자리하는 토지로 해발 약 300고지 향은 남동향, 남향에 가까운 토지로 햇볕이 잘 드는 아늑한 곳으로 앞으로 길게 아스콘 포장 농로와 접하고 있는 토지로 전원주택지로 적합한 계획관리 전 두 필지 452평 토지 모습을 드론으로 촬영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개울이 자리하고 개울에는 물이 흐르지 않고 있는 건천이 되었으나 장마철이나 비가 오면 물이 흐르는 건천이 되었네요. 주변으로는 드문드문 전원주택이 자리하고 한가한 산골 마을에 속하는 곳입니다. 동강으로는 아름다운 경관이 펼쳐지고 정선읍 내까지는 약 15분 거리의 토지의 모습은 직사각형 모습으로 두 계단으로 경사도는 평지에 가까운 토지로 토지에는 각종 조경수가 식재되어 관리를 하지 않아 무성하고 일부 토지에는 옆에 농가에 거주하는 분이 콩농사와 채전밭으로 사용하고 옆에 농가도 본 토지가 매매가 되면 이사를 계획 중에 있네요. 바로 옆 농가주택은 등기와 건축물 대장도 없는 주택으로 리모델링하여 현재 사용 중이며 임대료는 연 35만원에 사용 중입니다. 본 토지를 구입하여 전원주택을 건축하실 때 본 건물은 임대하여 사용할 수 있는 농가주택입니다. 그럼 천천히 서클 촬영을 하면서 주변 모습을 뒤에는 한눈에 펼쳐지는 파노라마 영상과 현장 답사 영상으로 천혜의 경관이 숨쉬는 동강 옆으로 자리하는 토지로 주변 환경이 깨끗하고 전원주택지로 적합한 정선 토지와 임대하여 사용할 수 있는 농가주택, 동강에서 귤암교 다리 건너에 계곡으로 들어오는 아스콘 농로 포장도로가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옆으로는 전에는 맑은 물이 흐르는 개천이었으나 지금은 건천이 되었고 장마철 비가 오면 물이 흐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우리 토지 옆으로 등기되지 않은 농가 주택은 등기와 건축물 대장이 없는 주택으로 연 임대료 35만원에 현재 거주하고 있는 주택으로 바로 옆 매물로 나온 토지가 매매가 되면 이사한다고 하네요.
천천히 토지를 둘러보고 있는 중으로 토지에는 조경수가 많이 식재되어 있으나 관리를 하지 않아 무성하게 보이고 있네요. 밭의 농작물은 바로 옆에 농가에 거주하는 분이 농사를 경작하고 있네요. 본 토지는 정선읍 내에서 천혜의 경관이 숨쉬는 동강길 따라 약 15분 거리에 자리하는 토지로 앞으로 개울과 접하고 토지는 두 계단으로 도로보다 약간 높아 전원주택지로 정말 적합할 듯 합니다. 주변 환경도 좋고 주변으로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서고 있는 지역입니다. 토지의 모양은 두 필지가 직사각형 모습이고 해발 300고지, 향은 남동향으로 남향에 가까운 토지로 토지 내의 나무는 잘 가꾸어 조경수로 사용하면 좋을 듯 합니다. 그럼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면적은 두 필지 전부 1932평방미터, 평수로는 452평, 그리고 타인의 토지에 농가주택은 연 임대로 35만원 사용하는 좋은 조건입니다. 토지의 매매 금액은 6천만원. 상담 문의는 033-563-4815 전화 주시면 현장 답사 드리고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보실 때 제목 아래 자그마한 글씨로 더보기 누르고 블로그 주소 클릭하면 많은 사진과 자세한 설명하고 있어요.